오백이십구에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A에 대해서. 그럼 여기서 A의 범위를 알아내야 될 것 같은데 그 A에 대해서 밑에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그럼 일단 A의 범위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식에다가 전부 다 여섯 배를 할게요. 곱하기 육을 하니까 사 에이 더하기 삼은 작다. 삼 에이 더하기 사가 돼요. 전부 육을 곱했습니다. A는 작대 일보다. 아, A가 일보다 작구나 라는 걸 알았어. 자, 두 번째 본격적으로 이 식의 해를 물어봤는데 X항을 한쪽으로 넘길게요. 왼쪽으로 넘기고 X항이 아닌 애들은 오른쪽으로 넘겼어요. X항이 두 개 있잖아. X항은 왼쪽으로, 상수항, X항이 아닌 애들은 오른쪽으로 이항한 겁니다. X의 계수가 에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사로 묶어봤더니 에이 마이너스 일이야. 오, 에이 마이너스 일이 있어. 그럼 다시 조건으로 가서 에이 마이너스 일이 자꾸 나오는 이유가 있겠죠? 왼쪽에 있는 일을 오른쪽에 있는 거를 넘겨서 왼쪽으로 보내면은 에이 마이너스 일이 영보다는 작아요. 한마디로 음수입니다. 에이 마이너스 이는 음수다. 잊지 말아라. 음수다, 음수. 영보다 작기 때문에 얘가 지금 음수고 얘도 음수예요. 그럼 양변을 에이 마이너스 일로 나눌 수가 있잖아. X의 계수인 에이 마이너스 일로 나눠주면은 방향이 바뀌어요. 방향 그대로 쓰면 안 됩니다. 방향이 바뀌어야 돼. 왜? 음수니까. 내가 양변을 음수로 나눴어요. 방향 바뀌어야 됩니다. 어, 안 바뀌었네. 근데 방향 바뀌어야 돼요. 방향이 바뀌고 왼쪽 남는 거는 x만 남고 오른쪽은 사가 되는 거지. 따라서 해를 구하세요 했는데 x는 사보다 크다가 정답입니다. 이 문제의 포인트는 에이 마이너스를 나누면서 어떻게 방향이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에이 마이너스 일이 음수라는 조건을 앞에서 알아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정답이에요.